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 잘돼지 TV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앞에 있는 이런 계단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 또 저기 잘돼지 TV 이 부분에서 영상을 촬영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유익하고 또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오늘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늘 가정과 하시는 일에 건강과 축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비가 많이 옵니다. 그리고 우리 얼굴의 인상과 낙하산은 펴지야 삽니다. 항상 웃고 얼굴을 활짝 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 다스특장 다스기술원에서 만든 계단, 이 접이식 기능성 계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접이식 계단은 휴대용, 접어서 갖고 다닐 수 있는 휴대용, 장착해서 탈부착되는 휴대용, 또 장착해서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성 슬라이딩 계단, 또 그리고 움직이면서 밀고 끌고 다니면서 움직이면서 할 수 있는 계단, 세 가지 종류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은 7분 영상이 되겠습니다. 7분 동안 저희 영상을 꼭 잘 보아주시고, 7분 동안 절대 다른 데 보시지 마시고 이 영상을 꼭 보아주시면 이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아실 수 있고 좋은 정보를 가지고 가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7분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보시다시피 사람이 받고 올라가고 이따 이 영상 후반부에 이 직접 시연을 보여드리겠는데, 이것은 이렇게 수납하게 돼 있어요. 예, 수납하게 돼 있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들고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고안된 겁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부분도 3단 계단입니다. 이거보다는 높습니다. 자, 이것도 똑같아요. 이렇게 수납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수납되게 되어 있고, 요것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고안된 제품입니다. 펼 때는 마찬가지로 다리를 여기서 잡아 당겨서 이렇게 피시고, 앞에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피시면 되는 겁니다. 이게 이 계단의 용도입니다. 미리 하면서 안전하고 전도 자체 5개의 다리가 있습니다. 이 계단의 특징은 5개. 그래서 5개의 특징이 있어서 절대 넘어지거나 그러지 않고 또 안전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늘 사소한 곳에서 인간은 태산에 걸려서 넘어지는 게 아닙니다. 작은 돌부리에 넘어집니다. 여러분들 뭐 사소한 거라고 해서 뭐 의자라든가 뭐 기타 여러 가지 등등등 가끔씩 하다 보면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과소하고 올라가서 그 부분이 문제가 돼서 넘어져서 사실은 1년에 생명을 잃는 분만 해도 약 통계적으로 볼 때 500명이 넘는답니다. 나머지는 후유증이라든가 이런 것이 많이 돌반해서 이 계단의 어떤 비용보다는 인생의 목숨이 달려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다수 올라가서 떨어지면 어디가 부러지냐면 허리나 척추, 또 이 엉덩이 이런 그 뼈 이런 부분에 심각한 골절을 입게 되고, 나머지 또 어떤 경우에 따라서는 뇌진탕까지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소한 것에 대해 절대 과소평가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 회사는 안전, 또 튼튼, 또 미려, 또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단도 해외 수출을 하고 있고 국내 시장에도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저희 잘돼지TV 방송에서 방송하고 다스특장 다스기술연구원에서 만들어낸 이런 제품들에 대해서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계속해서 보아주시면, 영상을 보아주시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설명이 끝났으니까 이제 탈부착, 앞에 있는 탈부착 계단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계단은 앞전에 설명드렸던 계단하고 달리 고정해서 이 집, 이동식 주택, 뭐 기타 여러 가지 사용처에서는 구분할 필요 없습니다. 아무 곳에든지 뭐 이런 부분은 잠수함도 되고 선박도 되고 이 기타 여러 가지 특수 또 아니면 우리가 집에서도 집, 이동식 컨테이너 하우스, 뭐 기타 등등 모든 부분에서 다 적용합니다. 적용해서 쓰는데 아주 미려하면서 내구성이 튼튼하고 수납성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접이식 계단 슬라이딩 수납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저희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계단에 대한 정보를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동식 계단은 어떻게 이 부분을 동작을 하고 어떻게 되는지 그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식 계단은 이 부분에서 어디든지 이렇게 내가 설치하고자 하는 곳에 이 브라켓을 이 고정식으로 설치해 놓으면 이 계단은 간단하게 설치를 합니다. 자, 이 계단은 지금 펼칠 상태예요. 펼침 상태라서 이 접어서 수납하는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접어서 이 부분을 이렇게 밀으면 이렇게 접힙니다. 이렇게. 자, 보시죠? 이렇게 접혀 있어요. 자, 접혀 있어서 그 공간이 최소됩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오면은 계단이 없어졌죠. 지금 계단 밑에 저희가 이게 파손 방지를 해서 이제 이런 이 방지용 그 포를 깔아놨어요. 자, 이렇게 계단에서 다시 또 내릴 때는 이렇게 잡아 당겨서 그냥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쭉 펼치면 됩니다. 이렇게. 자, 펼쳐놓고 제가 올라가면 됩니다. 이렇게. 네. 네, 올라갑니다. 제가 올라가서 사용할 수 있는 그 계단이에요. 자, 제 무게가 75kg입니다. 자, 75kg 무게를 이 계단을 타고서나 지금 올라서 직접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이게 얼마나 편리하냐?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간단해요. 자, 이거 잡고서는 그냥 밀으면 됩니다. 이렇게 접힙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게 전부예요. 간단하죠. 내려올 때는 마찬가지로 잡아 당겨서 이렇게 해서 놓으시면 되고, 수납할 때는 이렇게 해서 수납해서 이렇게 놓으시면 계단이 간단하게 수납이 됩니다. 자, 이것은 고정식, 또 이동해서 붙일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만, 이 부분만, 부분에 대한 부분만 다 결합할 수 있는 곳만 있으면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자, 이 계단은 접이식 계단, 이것도 똑같은 접이식 계단입니다. 탈부착 휴대 수납형입니다. 이게 탈부착이 가능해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계단이 여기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계단이 이렇게 접혀요. 이 병풍처럼 접히죠. 자, 이거 설치를 이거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 돼요. 자, 설치할 때는 이런 브라켓만 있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설치할 때는 쫙 뽑아서 갖다 이 브라켓, 요런 브라켓만 달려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브라켓에다 이렇게 갖다 이렇게 꼽는 겁니다. 이렇게 꼽아요. 꼽아졌죠? 자, 그러고 이 부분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잡아 당겨서 이렇게 탁 놓고, 자, 제가 이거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네. 아주 튼튼합니다. 예, 그리고 휴대성이 간편하고 또 색상이나 디자인성이 뛰어나고, 이 설치해 놨을 때 쓰시고 나서, 예, 이 부분이 계속 놓으실 필요 없고 어디 이동하거나 아니면 도난이나 수납하기 좋을 때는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여기서 그냥 뽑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요 계단이에요. 뽑아서 그냥 수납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설치하는 것도 잡아 당겨서 갖다 이렇게 설치하면 간단히 끝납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 요것도 마찬가지. 아까 보여드렸는데 접이식 슬라이딩 수납형. 자, 여러분들 아주 편리하죠. 누구나 쉽습니다. 이게 무게가 많이 나가는 게 아니에요.
요거 한 5kg, 한 10kg? 5kg, 7, 8kg면 됩니다. 뭐 남녀노소 어린아이들도 웬만한 아이들도 다 할 수 있어요. 그렇게 이렇게 밀기만 하면 돼요. 제가 힘이 좋아서 미는 게 아니고, 자, 올라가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 자, 다음에 이 부분 설명을 두 번째 설명, 세 번째 설명은 이제 이동하면서 움직이는 계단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